패자전 경기입니다. 테란 윤찬희 선수예요. 윤찬희 선수 아래쪽에 위치해 있고요. 위쪽은 고석현 선수입니다. 사 년 만에 돌아온 고석현 선수. 저그 대 저그전에서 패배를 하면서 패자전 내려왔거든요. 어려운 숙제가 주어졌습니다. 테란전 경기예요. 테란전 어떻게 풀어나갈지. 장기전 끝에 패배를 한 윤찬희 선수에게 기회가 패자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오게 될지.
또 오늘 출전하는 선수들은 연습하기가 좀 편안하거든요. 예, 프로토스가 없는 그 상황이다 보니까 어, 저그전 또 테란전만 준비를 하면 되는 그 입장이었기 때문에 또 오늘 고석현 선수가 이 저그전에서 준비한 것이 있었거든요. 이 테란전에서만큼은 또 뭔가 자신만의 어, 좀 어, 괜찮은 그런 전략들 분명 준비했으리라 믿습니다.
네. 음, 테란전의 그 약점을 준비된 빌드로 극복할 수 있을지.
휘몰아치는 공격.
오.
빈틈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그 빈틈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전재산을 투자를 하는 이런 어떤 그 어, 화끈한 스타일의 선수가 고석현 선수라는 것을 우리가 예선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상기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음. 네.
그런 어떤 스타일이 나올 수 있을까 궁금하고요.
그렇죠.
리볼버 같은 경우는 온라인상에서 테란 대 저그전 승률 자체가 거의 오 대 오예요.
음.
연습을 했을 때 이제 개인 성적을 또 살펴보면은 윤찬희 선수는 이 맵에서 저그를 어, 세 번 맞닥뜨렸는데 세 번 모두 다 이겼고, 고석현 선수는 어, 테란을 만나서 연습한 공식적인 어쨌든 온라인 기록은 없습니다.
어. 음. 그래서 보여주지 않고 뭔가를 준비해왔을지. 앞마당 가져가죠. 수비 앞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음, 중장기전 운영 자체는 어, 윤찬희 선수 입장에서는 좀 더 자신 있으니까 어, 초반에 좀 단단한 플레이를 통해서 좀 허무하게 예, 경기를 내줄 수 있는 상황만 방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어, 세로 방향이고 먼저 들어가서 좀 확인하는 쪽이 윤찬희 선수의 앞마당 봅니다.
음,
어, 아래쪽에서 들어왔구나. 그래서 확인하고 있고요. 세로 방향.
네. 노림수를 가지는 것보다 안정적으로 자원을 먹고 테크를 확보한 상태에서 좀 갖춘 병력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일 수 있겠죠.
네.
윤찬희 선수는.
그래서 고석현 선수는 어느 타이밍 노릴지, 테란을 잡기 위해서 저그들이 보여주고 있는 여러 가지 운영 방법, 그리고 뮤탈리스크 컨트롤, 정말 모든 것들을 어느 정도 갖춰야 테란전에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또 뮤탈 컨트롤에 있어서 좀 자신감이 넘칠 수는 없어요.
음. 네.
예, 이 중간에 그 공백기가 꽤 어, 길기 때문에 또 뮤탈이 아닌 다른 유닛들, 뭐 이, 뭐 이 예선 때를 생각하면 뭐 저글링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저글링은 시간이 조금 지날수록 좀 약해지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예전에는 아, 좀 러커를 사용해주면서 예, 올인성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 꽤 있었습니다.
어, 네. 어느 타이밍을 잡을지 그게 좀 포인트고요.
네.
윤,
어쨌든 상대 예측을 좀 벗어나는 행동을 통해서 저 탄탄한 어쨌든 수비 라인을 돌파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것이 결국 고석현 선수의 중반 이후의 전략의 핵심일 것 같거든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에스씨브이 또 제거도 하고,
붙여서 체력 빼놨거든요.
네, 물어뜯고,
네, 여기서 저 공격성 고석현 선수의 전성기 때 모습 정말 저글링 정말 미친 듯이 썼어요.
예. 예.
예,
아우,
지금도 몰래 뽑고 있었지 않습니까? 앞마당 쪽에서.
네,
상대가 방심하는 이 틈을 좀 스스로 만들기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네. 자, 들어오면서 여기 입구 쪽, 오, 들어서요.
오?
오, 머리 오, 네, 시작됐습니다.
자, 난입!
자, 한번 물면 놓치지 않는 고석현. 어, 놓쳤어요.
놓쳤어요. 예, 예.
예. 분명 이제 물다가요.
물었다가 지금 예.
네, 네.
예, 이게 좀 예, 이
턱이 강제로 벌려져서. 예.
드론이, 드론이 말리고 있잖아요.
악력이 예, 예, 안 된다고.
예, 네.
가서 좀 물고 제대로 물라고요.
원래는 이제 마린이 생marine만 서 있다가 에스씨브이가 하나 커버를 하면서 올라오는데 시간이 걸렸고, 저글링 또,
네. 음.
예.
또 달리죠.
네.
네.
야, 이건 테란 입장에서 보면요, 이 뽑는 상황을 알고 있다면 이거 억지다라고 우길 정도로
한번 물면, 네.
예.
한번 물면 놓치지 않아요.
뜬금없는 타이밍.
자, 대부분 한 번 실패하면은 아, 다시 이런 식으로 시도를 잘 안 하는데,
갑니다. 물러갑니다. 야! 물어요. 물고 물고 또 물고 물고 물고
예. 어? 예.
물고,
시야가 없어서 미네랄 못 찍었었죠.
물고.
네, 물고 뜯고 지금은 저글링 네 기가 우선 아, 난입했습니다.
야! 네.
여섯 기까지.
자로 좀 들어가면서 하나 또.
예, 본인 쪽 barrack이 있긴 한데, 자, 파이어벳 메딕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예. 와와와와와와 여기 하나 못, 못 와요.
자, 앞마당 쪽에 자원 못 쓰게, 자원, 그러니까 수비 범위를 좀 좁혀야 돼요.
네. 지금 네 개.
상대가 이런 식으로 거의 눈이 풀려서 지금은 들어오는 경우에는 수비 범위를 좁혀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바로 미친 저글링이거든요.
네.
어우, 파이어맨 나오면 도망가야죠.
아, 구, 구우면은 가야죠.
네. 와. 야!
자, 자, 야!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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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어요.
자, 예, 면적을
물어서!
야, 바지 찢었어요.
좁혀야 돼요.
와!
와!
야, 저글링!
와! 아니 무슨 빨간 바지 이렇게 쉽게 찍나요?
달립니다.
예.
와!
파이어뱃이고 뭐고 눈이 돌아간 저글링은 그게 안 보이거든요.
네. 그렇죠. 와! 야.
자, 저글링 계속 난입.
예.
그렇죠. 미친 저그의 그 갈래죠. 미친 저글링.
예, 저 앞마당 저 barrack 쪽에서 나오는 병력들을 꾸준히 잡아주면서 예,
네.
네.
뮤탈로 끝장내야 돼요.
예.
그렇습니다. 엄청 가난한 상태에서 저글링을 많이 쓴 이런 체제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상대가 대공이 안 되게끔 파이어뱃 수비로만 하게끔 만들고, 자, 인구수 막아놓고, 예, 네,
네, 여기 하나 좀 밀어냈고요.
예, 오, 이제 뮤탈 찍혀서 이제 날아오거든요.
야, barracks까지? 네.
드론 하나 <laughs>
그리고
네, 여기서
한방에,
지금은 총을 총이 없어요.
여기서. 네, 그냥 와서 그냥 와 오면은 무서워하진 않아요.
예, 아니 이거를
메딕 와 와 와 와 와. 야,
오?
아 달려들어서 물어 뜯어서 잡아먹었습니다.
야, 저글링 컨트롤. 네, 그렇죠.
수비가 없어요.
자, 총이 없어요, 총!
네, 대공이 없어요.
야, 그럼 뮤탈리스크의 세상.
대공이.
네, 정말 고석현이 원하는 세상이 만들어졌어요.
아, 지지.
최재.